이번 시간에는 지난 연말에 두 개의 특검법이 통과가 됐습니다. 근데 그 중에 하나가 이 대통령 부인 김건희 여사에 관련된 특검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많이 그 대통령이 거부권을 행사하고 이렇게 해서 굉장히 논란이 많이 되고 있는 상황인데, 그래서 이 김건희 여사의 사주를 한번 이번 시간에 한번 풀어보려고 해요. 이 사주는 제가 그 인터넷에서 이제 떠도는 사주에다가 또 제보 받은 것도 있고 그렇게 해서 어느 정도 타당성이 있다 싶어서 한번 다뤄보려고 해요. 그러나 이 사주를 제가 직접 당사자를 면담해서 본 사주, 확인한 사주는 아니기 때문에 사주의 정확성에 있어서는 저도 장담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여러 가지 정황들을 종합해 볼 때 어느 정도 신빙성이 있기도 하다 하는 그런 느낌이 있어서 이 사주를 기본으로 해서 김건희 여사의 앞으로의 그 행로 또는 뭐 운명이 어떻게 전개될 것인가 하는 것에 대해서 한번 풀어보고자 합니다. 먼저 이 사주는 신월의 병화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편재격이 되는데 요 편재의 신금 속에 있는 지장간 임수가 천간에 투간함으로 인해서 지지에서 또 투간을 했는데 지지에 신자합도 했어요. 신자합해서 이렇게 신자합하면서 임수가 이렇게 투간이 돼가지고 편관격이 되겠습니다. 편관격인데 천간에 무토가 이렇게 투출해서 있습니다. 무토가 있는데 이 무토가 지금 여기에 계수랑 이렇게 무기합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되면은 이 구조의 사주는 이제 칠살격의 이제 이 편관, 칠살격이 이 사주의 용신이 됩니다. 칠살이. 이 임수가 용신이 되는데 칠살격이 정관을 봐서 보통 이제 살대 정관격이라고 할 수가 있죠. 이 살대 정관격의 무기합을 함으로 인해서 이거는 이제 일종의 그 칠살 식재 형태로 격국이 이루어졌는 그런 사주가 됩니다. 그래서 뭐 결론적으로 이 사주가 뭐냐 했을 때 칠살격이 관살 혼잡을 이루고 있죠. 임수가 용신인데 계수도 투간해가 있기 때문에 관살 혼잡인데 무토가 그것을 관살 혼잡을 제거함으로 인해서 칠살격의 관살 혼잡이 무토로 인해서 청하게 돼 가지고 있는 그런 구조라서 살대 정관격 사주가 잘 성격이 돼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아주 원사주 요 자체만으로 우리가 평가를 할 때는 굉장히 귀격사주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아주 귀격이죠. 칠살격이 관살혼잡이 해소됨으로써 이렇게 돼 있는데 문제는 원사주가 이렇게 관살혼잡이 이루어졌다가 다시 이렇게 무계합을 함으로써 관살혼잡이 청하게 되는 경우를 우리가 이제 그 폐중유성이라고 합니다. 전문 용어로는 폐중유성. 폐중유성이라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원래는 이게 이제 파격이 될 뻔했는데 무토식신으로 인해서 사주가 잘 성격이 돼 있는 사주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러나 근본적으로는 이 사주는 월지 신금에 있는 요 편재를 기본적인 용도로 이 사람의 정체성을 드러내고 있기 때문에, 물론 임수가 이 사람의 용신이지만, 지금 현실적으로 쓰는 용신이지만 월지에 있는 신금도 언제든지 용신으로서 작동할 수 있는 그런 구조가 됐기 때문에 근본 태생은 편재의 속성을 타고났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 사람은 성정적으로 굉장히 욕심이 많고 목표를 향해서는 물불을 가리지 않는 그런 성향을 보인다 이렇게 볼 수 있고, 또 협상이라든가 기타 뭐 어떤 타협 이런 것들 주고받기 뭐 이런 것들을 잘 하는 사람이다. 그 다음에 굉장한 그 카리스마, 임수 편관이 용신이 되기 때문에 굉장한 카리스마와 나름대로의 어떤 리더십을 보여주는 그런 사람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다만 칠살격이 이렇게 지금 칠살격인데 원래는 이제 신월의 병화로 제격이 이제 칠살격으로 격이 변격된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현재 칠살격, 칠살이 용신이면서 칠살격인데, 이런 구조의 사주는 일간이 매우 강해야만이 매우 유리한 구조로 이제 삶을 살아가는 게 수월하게 살아가게 됩니다. 그런데 칠살격이 이렇게 관살혼잡 해소되고 할지라도 일간이 약하다면은 아주 어려운 처지에 놓이게 됩니다. 그러나 이 사주가 병화일간인데 지금 시지에 사화, 병화의 녹지죠. 녹지가 시지에 놓여 있는 관계로 일종의 귀록격의 형태를 갖추고 있습니다. 그래서 병화가 유일하게 시지에 있는 사화에 이렇게 통근해가 있는 그런 구조가 되기 때문에 특히 칠살격에서 관살 혼잡을 해소시키고 하는 데는 시지에 있는 비견의 도움이 매우 크게 작용하고 있고, 또 이 시지에 있는 비견의 작동으로 인해서 이 사주가 매우 고급스럽게 성격이 될 수 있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특히 칠살격은 일간이 강해야 되는데 시지에 녹지를 가지고 있고, 또 하나는 이게 신자 합하면서 임수가 통할에서도 계수도 있고 일지에 또 신금이 있고 이런 구조라서 사주가 매우 차가운 그런 상태를 유지하고 있어요. 수기운이 너무 강하고 이런 구조에서 시지에 있는 사화는 조후를 충족시키는 역할도 하고 있기 때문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는 글자가 시지에 있는 사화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분은 이제 어떤 대중을 상대로 뭔가 자신의 뜻을 펼쳐볼 수 있는 그러한 기조를 가지고 있는 사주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특히 칠살격이, 그러니까 칠살격이니까 굉장히 의리도 있을 것이고, 또 예리하고, 그런 조직을 구성해서 끌어가는 어떤 카리스마나 리더십도 갖추고 있는 그런 사주다. 왜냐? 시지에 있는 사화가 일간의 녹지를 가지고 있어서 일간이 어느 정도 힘을 가지고 버텨줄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렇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다만, 월지와 일지에 이 병존하고 있는 월지와 일지에 병존하고 있는 두 개의 이 편재의 속성으로 인해서 매우 과격하고, 사람이 매우 과격하고 또 그 목표를 향해서는 뭐 물불을 가리지 않는 그런 성향들, 그러니까 너무 그러니까 타협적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밀당을 너무 많이 하고, 그러니까 그 어떤 상인의 냄새가 너무 많이 난 장사꾼의 냄새, 그런 거를 많이 풍기게 됩니다. 이렇게 편재가 너무 강력하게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특히 월지가 이제 신금이기 때문에 지금 투출하지는 않았지만은 이 자체로 이미 편재의 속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특히 그렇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인 뭐 이런 수치 감각이라든가 전체적인 그 분위기를 파악한다든가 핵심을 꿰뚫어 본다든가 하는 그런 능력에서는 아주 탁월한 사람이고, 뭔가를 뭐를 할지라도 나에게 어떤 남지 않는 장사들, 남지 않다. 그러니까 협상에 상당한 협상력을 가진 사람이죠. 그러니까 그렇지만 굉장한 실리를 추구하기 때문에 남지 않는 일은 절대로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항상 문제는 너무 과도한 욕심을 부리는 데서 좀 비현실적인 욕심이죠. 너무 과도한, 이렇게 돼 있으면 너무 욕심이 많게 되기 때문에 이것이 종종 그 방패를 불러올 수 있다. 뭐 화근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사주를 뭐 과거의 행적들에 대해서는 제가 여기서 뭐 그렇게 얘기하면 이게 너무 얘기가 길어지기 때문에 할 수가 없고요. 다만 이제 이 사주 구조에서는 원사주는 매우 귀격으로 잘 이루어졌다. 이렇게 아주 귀격으로 성격이 됐습니다. 격국이 아주 높은 격국으로 아주 청하게 되면서 부귀한 격국이 됐다, 이렇게 볼 수 있죠. 부귀격입니다. 부귀한 격국으로 잘 이루어진 사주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 사주에서는 약점이 있는데, 이 칠살격이 살대 정관을 하면서 이제 다시 무토를 만나가지고 사주가 청하게 된 구조이기 때문에 이 사주에서는 월간에 있는 무토가 가장 핵심적인 일을 하는 구조가 됩니다. 이 월간 무토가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이 월간의 무토가 손상되거나 잘못되면은 큰 낭패를 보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이 월간 무토를 손상시킬 수 있는 것이 갑목이나 을목 이런 것들이 될 수도 있고, 뭐 또 다른 주로 이제 갑목이나 을목이 될 수 있고, 또 어떤 때는 뭐 계수가 될 수도 있고 그렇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사주가 왜 계수가 오면 또 안 되느냐 하면은 무토가 현재 계수를 이렇게 무기합을 하면서 해결을 했는데 그 관살혼잡을 잘 해결했죠. 해결했지만은 계수가 또 오면은 다시 이렇게 관살혼잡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어렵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주는 그러니까 무토의 역할을 영향을 무력하게 하는 갑목이나 을목 또 임수나 계수가 다시 나타날 때, 운에서 만날 때 굉장히 어려운 시기를 보낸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특히 이제 임계수가 다시 오게 되면은 갑을목이 와도 마찬가지지만 임계수를 다시 만나게 되면은 이제 많은 성과는 없고 많은 구설수에 오르내리게 된다든가 어마어마한 스트레스를 받는 어떤 그런 상황, 그런 상황에 노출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자, 그렇다면은 지금 이분의 사주를 볼 것 같으면은 무토가 지금 사주에서 가장 핵심 역할을 한다 그래서요. 근데 지금 계묘대운에 와 있는 갑진년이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계묘대운과 갑진년은 이 사주에서 대운도 지금 도움이 되지 않고 세운에 지금 곧 아직까지는 계묘년입니다. 아직까지는. 그런데 갑진년이 이제 이달만 지나면 양력 1월만 지나면 2월 5일경이 입춘이기 때문에 바로 뭐 한 달도 안 남았습니다. 바로 갑진년에 들어가는데 계묘년도 안 좋았지만은 갑진년도 여전히 안 좋습니다. 더 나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게 이제 왜 그렇게 되느냐 하면은 계묘대운에서 계묘대운이 오게 돼, 계묘대운을 만났을 때는 원사주가 살대 정관격이 관살혼잡이 해소되면서 아주 멋지게 구성이 되는 귀격이 돼 있었는데, 계묘대운을 맞이하게 되면은 운에서 다시 계수를 만남으로 인해서 관살혼잡이 다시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관살혼잡이 일어나게 되니까 여러 명예적인 문제, 또 구설수, 뭐 또는 관재에 연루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관재 구설이죠. 관재 구설에 노출될 수도 있고, 건강적으로도 굉장히 어려울 수 있고, 뭐 그렇지 않다면 여러 가지 일을 했을 때 그 결과를 바라볼 수가 없는, 그러니까 결과를 획득할 수가 없는 그런 상황에 놓이기 때문에 지지부진한 상태에 놓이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 김건희 여사의 특검법이, 김건희 여사와 관련된 특검법이 하나가 통과가 돼 있는데, 이런 상황을 봤을 때 이 관재 구설로부터, 관재로부터 그러니까 형사적인 문제 또는 민사적인 문제 뭐 여러 개로 다 되겠습니다. 관재 구설이라는 것은.
그런 것들에 세상의 이목에 그러니까 오르내리고 또 구설에 오르내리고 이렇게 하면서부터 그 법률적인 문제에 노출되기 때문에 매우 피곤한 한 순간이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대운 자체도 굉장히 불리한 상태에 놓여 있고요. 계묘년은 이 관살혼 계묘대운, 현재 계묘대운인데 중간에 와 있죠. 중간에 와 있는데 역시 힘든데, 문제는 갑진년이 오면은 이 갑목, 갑진년에 갑목이 오면은 이 갑목이 다시 와서 이번에는 이제 이 무토를 이제 부수게 됩니다. 무토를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지만은 이 사주의 핵심적인 글자는 무토가 되는데, 갑목이 무토를 부수게 되면은 바로 이 계수가 살아나서 무계합, 그러니까 칠살격이 관살혼잡이 되는데 대운에 또 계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어떤 관살혼잡이 가중되는 그런 상황이 되기 때문에 매우 불리한 상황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특히 이 갑목이 왔을 때 갑목이 이렇게 여기 무토를 부순다는 것은 우리가 보통 말하는 그 칠살식재격에서 이 거식호살로 상황이 변전되는 것이죠. 그래서 전형적인 우리가 거식호살, 갑목이 와서 무토를 부숨으로 인해서 거식호살이 되면서 동시에 관살혼잡으로 일어나기 때문에 걷잡을 수 없는 상황으로 빠져들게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어려운 한 해가 될 것이다, 이렇게 보여지는데, 이 지금 갑진년에 볼 것 같으면 병인월, 2월 달이 병인월이 되고, 그 다음에 3월이 정묘, 그 다음에 4월이 무진, 그 다음에 5월이 기사, 6월이 경오, 그 다음에 7월이 신미 이러죠. 그 다음에 8월이 임신, 9월이 계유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지금 그 병인, 그 지금 갑진년에 병인 같은 경우 이제 병인과 정묘는 병인월이 되면은 상당한 타격을 받을 겁니다. 그러니까 2월이죠. 양력 2월이 되면은 이 사주에서 지금 지지로 인목이 들어와서 월일지를 충할 수가 있고, 동시에 인목이 와서 인사신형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일신적으로 매우 큰 변동을 겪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2월 달에 뭐 타격은 받지만 당장에 어떤 뭐 큰 타격, 그러니까 제기할 수 없는 그런 타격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천간에 병화가 이렇게 떠가지고 어떤 이 관살 혼잡의 현상을 좀 주의를 딴 곳으로 분산시키는 그런 효과가 있거든요. 그래서 병인월은 타격은 굉장히 크게 일어날 것이지만 당장에 현실화되지는 않을 것으로 보이고, 정묘월 같은 경우에는 좀 소강 상태에 접어듭니다. 그래서 정묘월은 조금 한숨을 돌릴 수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정묘월은 이제 정화가 와서 칠살을 제거할 수 있기 때문에, 물론 계수도 있고 지금 여기에 대운의 계수도 있고 시간에 있는 계수도 있어가지고 또 지지에서도 신자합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관살혼잡 현상이 완전히 해소되진 않지만 그러나 정화가 와서 임수 편관 칠살을 정임합을 하면서 해결하는 상황들이 좀 되기 때문에 3월 달은 좀 진정이 될 것이고요. 4월 달은 이제 아까 조금 전에 무진월이 됩니다. 무진월도 뭐 괜찮습니다. 그런데 이제 5월부터는 또다시 문제가 생깁니다. 5월에 가면 이제 기사월이 되니까 또 이제 피곤한 일이 생기다가 여름을 지나서 경오월, 그러니까 6월, 7월 지나고 언제냐 하면 이제 8월 달이 됐을 때 8월이 임신월인데 8월 임신월, 9월 계유월 됐을 때 8, 9월이 되기 시작하면서부터 본격적으로 굉장한 시련에 봉착하게 될 것으로 그렇게 보입니다. 그러니까 상반기는 2, 3월, 2월 달에 좀 타격이 올 것이고요. 5월 달에도 타격이 좀 오는데 뭐 이런 것은 자잘한 어떻게 보면 뭐 치명적인 타격은 아닙니다. 그래서 어떤 쇼크는 받지만은 큰 것은 아니고 이렇게 오다가 실질적으로는 이제 8월이나 9월이 됐을 때 양력 얘기입니다. 양력 8월이나 9월 됐을 때는 걷잡을 수 없는 어떤 시련의 구렁텅이로 빠져들 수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매우 불리한 금년 갑진년은 살대 정관격이 이 갑목이 와서 이 갑목이 무토를 제거함으로 인해서 매우 불리한 한 해가 되고 내년에 을사년 또 만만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봤을 때 금년은 뭐 내년보다도 더 힘들죠. 굉장히 힘든 시간들을 보내게 된다. 왜 그러냐? 갑목이 와서 무토를 극하는 거 이거로 끝나지 않고 지지에 진토가 와서 이 신자진 합을 다시 한번 합니다. 그러니까 신자 합을 되는데 진토가 와서 완벽하게 신자진 합을 내서 임수가 한 번 더 움직이게 되죠. 그래서 이미 천간에 임수가 떠 있는 데다가 또 임수의 힘이 보태지기 때문에 이 관살의 스트레스, 그러니까 관살의 어떤 흉이, 이것을 감당할 수가 없는 그런 상황에 놓이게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어요. 자, 이분이 지금 이런 특검법을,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건국 이후에 대통령 부인이 재임 중에 특검, 뭐, 이 실제로 특검법이 어떻게 뭐 제2에서 통과가 될지, 국회에서 제2결을 해서 통과가 될지 안 될지 그거를 지금 알 수는 없습니다. 알 수는 없는데 어찌됐든 이렇게 연루가 되고 그러한 특검을 하기 위해서 법이 일단 1차적이지만 거부권 행사됐지만 통과가 되고 이런 사태가 건국 이후에는 없었어요. 이런 상황이. 그러니까 처음 우리도 이제 모든 국민들이 처음 경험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 되는데 그것들이 다 어떻게 왜 그런 일들이 생겼느냐 했을 때 제가 요 논어의 헌문편 21장을 여기다가 써놨는데 이것을 지금 한번 생각해 보면서 이것이 하나의 여러 가지 원인이 있겠지만 그 중에 하나의 중요한 원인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 논어 헌문편 27장에 보면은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자왈 부재기위 불모기정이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그 직위에 있지 않으면은 그 정치를 논하지 마라, 도모하지 말아라, 이렇게 했어요. 이거는 꼭 정치가 아니더라도 어떤 사람이 내 일이 아닌데, 내가 맡는 담당 업무가 아닌데 남의 일에 남이 맡는 일들, 이거는 꼭 공직자나 정치인에게만 해당되는 게 아니고 모든 회사원들도 마찬가지가 돼요. 그러니까 내가 담당하는 일들이 아닌데 그거 남의 일에 대해서 잘하네 못하네 또는 그거에 간섭해서 이렇게 저렇게 결정하고, 이게 윗사람이 돼도 마찬가지입니다. 윗사람이 자기 부하가 여러 명 있는데 업무 분장을 해놨는데 여기에 계속 누군가에 구체적으로 들어가서 이 사람의 업무 영역 내에서 이러쿵저러쿵 간섭을 하게 되면은 일들이 돌아가지를 않아요. 윗사람이 돼도 그렇고 밑에 사람이 됐을 때도 그렇고 또 옆에 있는 전혀 관계없는 어떤 사람일지라도 이러쿵저러쿵 조언을 하게 되면은 매우 일이 어렵게 되고 또 많은 구설에도 휘말리고 분쟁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분이 뭐 여러 가지 지금 뭐 그 일들이 많지 않습니까? 그런 모든 것들이 보면은 국민이 선출한 공직자가 아니란 말이에요. 이제 남편이 대통령이고 그렇지. 그러니까 아무런 공직자로서 월급을 받는 것도 아니고 그냥 아무것도 아닌 어떻게 보면 민간인이죠. 그런 상황인데 여러 가지 뉴스나 이런 걸 보면은 국정에 많이 관여를 하고 있는 같은 그런 느낌을 받는단 말이에요. 그런 것들이 지금의 어려움, 이 어려움을 초래한 원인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자리에 있지 않으면서 그것을 내가 대통령이 아닌데 내가 대통령을 대신해서 대통령처럼 여러 가지 일을 도모했지 않는가 이런 의심을 해볼 수가 있죠. 그래서 그런 것들이 지금 뭐 이것이 특검을 할지라도 그 특검이 어떻게 결론이 날지 모르겠어요. 뭐 유죄라고 할지 무죄라고 할지 그거는 모르지만 일단 이런 혼란스러운 상황에 빠진 것 자체가 여러 가지 오해를 할 만한 행동들을 했단 말이에요. 그렇게 해서 초래된 거예요. 그러니까 그 자리에 있지 않으면서 그 자리에 있는 일을 도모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대통령이 아닌데 대통령처럼 뭐 공무원의 인사에 뭐 그런데 개입을 했다든가 또는 뭐 어떤 선물을 받았다든가 아무것도 아닌 사람한테 누가 그 명품백을 선물을 하고 이런 걸 하겠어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사람들에게 많은 오해를 불러일으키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것이 결국은 논어 헌문편 27장에 있는 그 자리에 있지 않으면 그 일을 도모하지 마라. 그 일에 대해서 왈가왈부하지 말라는 거예요. 왜 이런 말을 했느냐. 그렇게 되면 지금과 같은 이런 일들이 생긴다는 거예요. 만약에 내가 그 자리에서 그 일을 담당하고 있는 당사자가 아닌데 남의 일에 대해서 내가 그 직위도 없고 권한도 없는데 그거에 대해서 단지 뭐 내 남편이 대통령이라든가 내 남편이 장관이라든가 뭐 내 남편이 뭐 장군이라든가 군인이라든가 이런 그런 것들을 막 일종의 호가호위죠. 그 막후에서 영향력을, 물론 이 부부라든가 이런 거는 영향력이 전혀 없을 수는 없어요. 근데 조심했어야 됐고, 그런 것들을 마구 이렇게 하다가 보면 사람들에게 실질적으로는 뭐 아무런 일도 안 했을 수도 있지만은 오해를 불러일으키죠. 그래서 지금의 김건희 여사의 특검법이 국회에 통과됐다가 다시 제2가 그러니까 대통령 거부권이 행사됐죠. 그래서 다시 국회로 왔는데 이것이 뭐 국회에서 통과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어요. 그러나 제가 볼 때는 그거랑 관계없이 갑진년 이 해는 매우 특검법이 다시 통과될 수도 있거든요. 또는 통과되지 않더라도 갑진년은 매우 힘든 한 해가 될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내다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분의 앞으로에 대해서는 이제 이 사주를 토대로 했을 때 다음 달 2월 달에 병인월, 3월 달 정묘월, 무진월 이렇게 있지 않습니까? 그 각 월별로 매월 제가 한번 이거를 그달 그달 한번 다시 이 사주를 거론하면서 이 사주를 토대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이분에게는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이 이미 이제 엎질러진 물이긴 하지만은 공자가 논어 헌문편에서 얘기한 27장 자활 부재기위 불문기정이라 했던 이 말이 매우 그 행동의 지침이 될 수 있다. 이 말이 공자의 말이 이렇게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 자리에 있지 않으면서 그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사람이 아니면서 남의 업무에 대해서 왈가왈부하게 되면은 이것은 뭐 공직자가 아니고 회사원도 마찬가지입니다. 반드시 거기에는 후과가 따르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 가지 분쟁이나 갈등이나 또는 빈축을 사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항상 조심해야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대통령 영부인 김건희 여사의 사주에 대해서 또는 갑진년의 운세에 대해서 간략하게 한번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